유월에 주시는 축복의 말씀은 시편 이십사 편 일 절의 말씀입니다. 아, 특별히 우리가 유월 이 한 달을 시작하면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고백했는가. 특별히 다윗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지고 이제 성전을 향하여 예루살렘을 향하여 이제 옮기는 과정 가운데 그의 기쁨을 드러냈는데요. 하나님은 누구신가? 내가 섬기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을 합니다. 그런데 그 첫 소절이 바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다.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아, 이런 다윗의 세계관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이런 이스라엘의 신앙을 제외하고는요, 다 다신론이었어요. 많은 신 가운데 하나의 신, 센 신, 강한 신 선택하면서 사는 자신들이 신을 선택하는 신앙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신앙, 다윗의 신앙은 내가 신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선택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세계관을 가지고 있느냐, 이 세상 천지를 누가 창조했느냐, 그것은 유일하신 하나님이라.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온 세상을 창조하셨고 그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을 계속 선포하는 건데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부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요, 이미 주신 것과 현재 우리에게 주신 것과 장차 주실 모든 것들이 다 주님께로부터 왔다라는 세계관을 갖는 신앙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주님이 우리에게 시간이란 걸 주셨습니다. 유월 한 달이라는 시간 가운데요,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주신 것들과 함께 앞으로 주실 것들을 그 안에 채워가시래요. 그렇기 때문에 미래라는 것은 또 앞으로의 미래에 우리가 당하는 여러 가지 경험, 우리가 만나는 여러 가지 사건들 속에는 하나님께서 주관한다는 확신을 갖고 출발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에 대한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땅에 또 거기에 충만한 것, 세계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다. 나의 모든 것들이 다 주님의 것이지. 나에게 하나님이 주신 것과 앞으로 주실 것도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건강도 또 이제 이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아름다운 은사들, 그리고 우리의 가정의 복들, 또 우리의 자녀의 복들, 직장과 사업장, 물질, 그리고 유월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나에게 채우실 아름다운 영육간의 만나들 다 주님께로부터 왔다라는 고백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내가 주님의 창조성을 찬미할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시고 나는 신약에 있는 백성들 가지고 있는 그 마인드 그대로 가는 거죠. 그 뭡니까? 오직 주님이 만물 위에 계시고 만물을 다스리신다. 그리고 만물의 주인 되신 주님이 바로 나의 머리이시다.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왔다라는 분명한 자기 고백이 이 다윗의 시와 같이 우리에게 중요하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약의 백성들이 시편 이십사 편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요. 승리하신 주님, 예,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주님, 예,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우리의 구원하신 주님을 나타낼 때도 시편 이십사 편을 그대로 선포하고 고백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것이에요. 나의 모든 것은 다 누구의 것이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나를 주관하시고 나에게 모든 충만한 것들을 채워가실 것인데 그 아름다운 복들이 전부 유월에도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며 나아가면 이제는 내 마음의 걱정과 근심과 염려와 낙심과 불안, 초조 이런 것들을 능히 물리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것들은 나의 것이 아니고 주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 유월을 주님이 나에게 주셨고 이 모든 것은 주님의 것입니다. 지켜주시옵소서, 돌봐주시옵소서. 유월도 하나님의 것으로 선포하여 싸우니 하나님께서 온전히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면서 그 승리의 위를 걸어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